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당 후보로 출마했던 이재명 민주당 상임 고문, 이번에 경기도지사 성남시장을 지낸 그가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했습니다. 야당은 도망쳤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윤형선 후보에게 오차범위 아니지만 밀리고 있다는 여론조사가 나오면서 지금 민주당이 난리가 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재명 후보는 인천 계양을에서 선거 유세를 하면 할수록 논란이 크게 일고 있습니다. 치킨 뼈 담는 철제 그릇을 던지기도 하고 또 치킨집입니다. 분당까지 왜 여기 왔느냐고 유권자가 항의하기도 하고 또 교통이 지연되자 욕설을 했다는 이유로 쫓아가서 SUV를 탄 유권자로 보이는 인천 시민에게 이 욕설은 범죄라고 항의하기도 하고, 아무튼 계속 이재명 후보 인천 계양을 해서 선거운동을 하면 할수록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어제 이재명 민주당 상임고문이 성남시 분당에 나타났습니다. 왜 나타났을까요? 자, 지금 이재명은 인천에 갇혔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재명은 지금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보궐선거뿐만 아니라 이번 민주당 지방선거를 총괄 지휘하는 총괄 상임 선대위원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지방선거를 지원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인천에 갇혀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자 어제 이재명 후보가 다른 지역으로 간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치적 고향인 이 분당을 갔습니다. 지금 분당 갑에는 안철수 국민의힘 후보가 나와 있습니다. 김병관 전 의원이 나와 있는데 지금 여론조사는 안철수 후보가 크게 리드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어제 이재명 후보가 밤늦게 분당갑에서 한 캠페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안철수 후보는 이재명이 도망갔다고 맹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은혜 경기도지사 국민의힘 후보, 신상진 국민의힘 성남시장 후보, 그리고 분당갑의 안철수 후보, 이렇게 세 명이 손을 잡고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재명은 어쩌면 그 좋다는 민주당의 텃밭에서 선거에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이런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상임 고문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기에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보궐선거의 여론조사가 또 나왔습니다. 이걸 보면 정말 이재명은 괴로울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박빙 승부인데 초박빙 접전인데 수치상으로는 이재명이 졌습니다. 반면 안철수는 거의 이 김병관 민주당 후보를 2배가량 앞서고 있습니다. 안철수가 이재명 뺨 한 대 때렸습니다. 야, 그것밖에 못해? 대통령 후보끼리인데 우리 다 대통령 후보 나왔던 사람들이잖아. 넌 왜 그것밖에 못하니? 그 좋다는 텃밭에서. 사실 분당갑에서는 김병관 전 의원이 그전 선거에서는 당선됐고 그 다음 최근 선거에서는 김은혜 의원이 당선됐던 곳입니다. 그렇지만 인천 계양은 꾸준히 민주당 의원들이 당선됐던 곳입니다. 이런 데서 이렇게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이재명, 할 말이 없을 겁니다. 자, 어젯밤 이 이재명 후보가 이 유세 마지막 일정으로 성남 분당구 야탑역 일대를 찾았습니다. 우리 성남이 이재명을 키워주셨지 않나? 자, 그러면서 김동연 경기도지사 후보, 배국환 성남시장 후보, 분당갑 김병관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남이 이재명을 키워줬는데 왜 이재명은 분당갑에 안 나오고 인천으로 도망갔습니까? 게다가 김병관 후보는 이미 이재명이 온다면 나는 비켜주겠다고 선언까지 했습니다. 그러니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자, 반면 안철수 후보, 지금 김은혜, 신상진 이렇게 세 명이 함께 팀을 이뤄서 선거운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안철수 후보는 이재명 후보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도망자, 경기 도망지사라고 지칭했습니다. 자, 고담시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이 이재명의 경기도, 이재명의 성남시를 분당했습니다. 비판했습니다. 자, 이 이재명 후보가 여기 분당갑에서 출마하길 바랬다. 그러면서 당연히 연고가 있는 곳에 나와야 하는 것 아닌가. 대장동 문제에 있어서 본인이 결백하다면 당연히 시민들한테 평가를 받아야 하는 거 아닌가. 그런데 저렇게 달아나 버렸다. 안철수가 이재명을 비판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방금 전 나온 여론조사가 굉장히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 조사를 보면 안철수는 62%, 김병관은 34.4%, 분당갑 국회의원 보궐선거는 안철수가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반면 윤형선, 이재명 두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보궐선거 후보는 박빙입니다. 0.5%포인트 차이로 윤형선 국민의힘 후보가 이기고 있다는 조사입니다.
자, 이 기호일보가 한국정치조사협회 연구소 여론조사 전문기관에 의뢰해 20, 21일 양일간 성남 분당갑과 인천 계양을 거주 만 18세 이상 유권자 각 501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분당갑에서는 안철수가 62%, 민주당 김병관이 34.4%, 27.6%포인트의 큰 차이로 따돌렸습니다. 반면 인천 계양을에서는 이 국민의힘 윤영선 후보가 47.9%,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47.4%, 0.5%포인트 차이 혼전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건 뭐 거의 똑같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초박빙이지만 그래도 0.5%포인트 윤영선이 이겼습니다. 지난번 이재명이 지는 여론조사에서 두 번째 나온 조사입니다. 이제 이재명은 정말 망신살이 뻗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약 이번 인천 계양을 해서 낙마한다면 정치 생명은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